안녕하세요. 영등포구 체육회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밖에도 못 나가고 실내에서만 있자니 답답한데요. 실내와 야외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과 근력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일. 제자리 걷기. 호흡을 하며 가볍게 제자리에서 걸어주세요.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심히 걸어줍니다. 이. 목 스트레칭. 천천히 호흡을 내쉬며 상, 하, 좌, 우 골고루 목 주변 근육을 늘려줍니다. 삼. 어깨 돌리기. 어깨에 힘을 빼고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한쪽 팔을 옆으로 뻗고 다른 쪽 팔로 걸어서 당겨주세요. 시선은 반대로 향하도록 해줍니다. 사. 옆구리 스트레칭. 손을 들어 만세를 하신 후에 양옆으로 옆구리를 쭉 늘려주세요. 팔꿈치를 잡고 무리가 가지 않도록 양쪽을 살짝 뒤로 당겨주세요. 오. 팔 위로 들기. 허리를 편 상태에서 정면을 바라보고 손을 들어 어깨선에 맞춰 내리셨다가 머리 위로 드는 것을 반복해줍니다. 팔을 귀 옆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밀어서 올려주세요. 육. 팔 접었다 펴기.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주먹을 쥐어주세요. 팔꿈치가 몸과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서서히 손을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가벼운 물병이나 덤벨을 들고 하셔도 됩니다. 칠. 팔 뒤로 뻗기. 무릎과 골반 관절을 구부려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자세를 잡아주세요. 양손에 주먹 또는 물병을 쥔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로 끝까지 뻗어주세요. 팔. 허리 돌리기. 골반 위에 손을 올리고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구. 앉았다 일어나기. 의자 앞에 발을 어깨 너비만큼 넓혀주시고 무릎을 굽혀 앉아줍니다. 이때 허리가 둥글게 굽어지지 않도록 복부에 살짝 긴장을 주어 허리를 펴줍니다. 엉덩이와 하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주세요.
십. 다리 앞으로 들기. 의자에 앉아 의자를 잡고 허리를 편 상태로 한 발씩 앞으로 뻗어줍니다. 다리를 뻗을 때 상체가 앞으로 가지 않게 의자를 잡아 고정시켜주세요. 다리를 뻗을 때 호흡을 내쉬고 접을 때 호흡을 들이마셔줍니다. 십일. 다리 뒤로 들기. 허리를 펴고 선 상태에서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 뒤꿈치부터 사십오 도 방향으로 천천히 들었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복부에 살짝 긴장을 주어 허리가 굽지 않도록 해주세요. 십이. 체전굴. 아주 천천히 호흡을 내쉬며 가능한 만큼만 발끝을 향해 내려갑니다. 천천히 호흡하며 상체를 말아 올리듯 일으켜줍니다. 십삼. 무릎 끌어안기. 한쪽씩 무릎을 끌어안아줍니다. 중심 잡기 어려우시면 벽을 잡고 하셔도 됩니다. 십사. 뒤로 발잡기. 한 손을 앞으로 뻗어 중심을 잡고 다른 손으로 발목을 잡고 뒤로 당겨 허벅지 앞쪽 근육을 늘려줍니다. 발목이 약하시거나 중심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벽을 잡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십오. 손발 털기. 몸에 힘을 빼고 손가락은 가볍게 펴 다리와 함께 천천히 털어줍니다. 십육. 호흡하기. 가슴을 열고 코로 크게 호흡을 들이마십니다. 호흡을 내쉴 때는 입으로 내쉬어주세요. 개운하신가요? 이처럼 가벼운 운동은 유연성을 증가시켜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코로나도 무찌르고 우리 몸의 건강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